안녕하세요. 해피뚜루뚜의 해피입니다. 오늘 볼 게임은 플랜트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거 여러분들 아시나요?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인데요. 자, 이렇게 그림을 많이 그려가지고 돈을 벌고 또 다음 지역을 가고 하는, 야, 이거는 아주 유명한 작품이죠. 이거는 뭐 있을 것 같나요? 이거는 안 봐도 비디오죠. 자, 이거는 바로 모나리자입니다. 모나리자. 야, 모나리자 그리면, 와, 돈 근데 많이 생기네. 이 돈으로, 오, 와, 여기 게이지가 있어서 게이지가 없으면 또 채워야 되는 것인가 봐요. 이건 뭐지? 이거는, 오, 다음 거를 살 수가 있네. 오케이. 이렇게 하면 이걸로 이제 또 그릴 수 있다는 거죠. 이 벽, 여기, 이거, 여기 이렇게 동그란 거 보니까 왠지 그려질 것 같은 느낌? 오! 오케이, 그려버려. 와, 돈 엄청 많이 준다. 뭐야? 뭐야, 없네? 그럼 어떻게 채우죠? 아, 요거. 야, 채우기, 펑. 다 채워줬고요. 여기 이제 또, 바라라라라. 이렇게 다 만들어주고, 여기로 또, 다다다다다다다다, 복도된. 이야, 이렇게 하면 돈이 아주 많이, 많이, 많이 차게 되는 거죠. 여기 위에도 할 수 있다. 야, 저 친구는 어떻게 올라온 거지? 올라오는 방법이 또 있나봐요. 야, 벌써 가득 찼어? 왜 이렇게 가득 차지? 안 되겠다. 우리 다음 거 사고요. 여기도, 와, 3,500원이네? 야, 오케이. <clears throat> 이제 더 빨리 누를 수 있겠죠. 우와. 야, 다음 거 얼마죠? 2,000원이네? 갈 수 있네? 자, 다음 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전에 여기 그림부터 그리. 오, 뭐야, 괴물들이 엄청 많아. 뭐야, 이건 뭐지? 이건 무슨 작품이 있나요? 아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다음 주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건 뭐지? 아, 못 가나요? 갈 수 있죠. 다음 지역. 이런 거는 못 그리, 그릴 수 있다. 이건 별로 안 주네요. 야, 오! 와, 돈 엄청 많이 준다. 우와, 그런데 이거, 저 그림 그리러 왔는데 지금 벽을 칠하고 있고 지금. 이거는 그림 그리기가 아닌데, 솔직히 말해서. 야, 또 다 채워주고.
이런 건 뭐냐? 아, 여기서 그냥 살 수 있네. 일단 그러면 삽시다. 이건 뭐냐? 아, 이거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거구나. 오케이. 가야 돼요, 저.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저. 야, 이거 색칠 못하나? 일단, 죽어. 깍! <laughs> 다시 태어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짜잔. 그리고 다시, 일단, 샵에서 요 사고, 그리고 여기서 요 사고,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다음 집은 얼마죠? 2만원이네요. 어? 2만원 금방 모을 것 같은데? 야, 2만원. 얘는 못 그리네? 이야, 우와, 완전 많이 그려졌는데, 왜 이렇게 부족하냐? 왜 이렇게 부족하죠? 다음 거, 4,500원 구입. 야, 요, 예, 이히, 또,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다 없애줍니다. 없애줍니다? 야, 다 채우나? 다 못 채우나? 오케이. 그리고 펫이 있어? 펫 없는데? 아, 다음 지역이 있나? 저기가, 다음 지역에 펫 있는 것 같네? 오케이. 여기 또 그림 있다. 야, 어? 오, 여러분 이거 아시나요? 이건 또 뭘까? 오, 오, 쓰나미가 몰려드는, 여기 사람, 에베레스트인가? 여기에 사람 한 명 있었으면 좋겠네요. 여기 안에도 그릴 수 있는 거 있나? 여기 위에 올라가면, 여기, 오, 다시, 다음 부 사야지. 다음 부 구입하고, 우와, 이제 스프레이로 막 들어가고, 와, 멋지군. 우리 시티 아주 멋진 시티구만. 야, 오, 완전 많이 색칠. 색칠 완전 잘 돼요. Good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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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야, 이쯤에서, 와, 15,000원 있네. 일단 이렇게 모아서 다음 쪽으로 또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집에도 또 뭐 있나? 여기 집에도 그릴 수 있겠죠? 야, 여기 집도 막 그려버려. 그려버려. 올라가서 여기다 그려버려. 그려버려. 어차피 한 번 할 때마다 다 하는 건 똑같거든요. 어차피 저기에도 막 시간 걸려서 하는 게 아니라 할 때마다 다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13,000원을 살 게 아니고 2만원을 모아가지고 2만원 모아가지고 바로 다음 지역 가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근데 계속 그럴 건 아니고, 이것도 그려지네. 오! 이것도 그려지네요. 일단 또 채웁니다. 이제 7,000원 모을 수 있겠죠? 이 정도면은. 얌얌얌얌얌. 유, 한 바퀴 돌려주고. 뭐야? 한 번 더 해야 돼? 제발. 제발. 오케이, 2만원. 오케이, 2만원 돼버리시고요. 다음 지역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지역에는 또 그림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 있네. <laughs> 이번에 우물에서 채워야 됩니다. 우물에서 채워주고, 다음 주 4만원이네. 아까 거의 2배를 모아야 되네. 오, 이거 뭐냐? 와, 엄청, 뭔진 모르겠지만, 엄청 예쁜 그림 같아요. 엄청 예쁘고 멋진 그림인 것 같거든요. 아니, 왜 이런 것밖에 없냐고. 한 집마다, 그림은 한두 개씩밖에 없고, 이런 집으로만 노가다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야, 일단 돈 좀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제 한 번 할 때마다 거의 10,000원씩 모여요. 자, 여러분. 대박인 거 찾았습니다, 지금. 이거 그냥, 지금 벌써 35,000원 모았는데, 지금 신기한 건 지금 1분도 안 지난 상황이거든요. 자, 이렇게 그냥 여기 쑥 그리면 돈이 엄청나게 많이 쌓입니다. 이거 안 되나? 안 되네. 야, 해주면 벌써 4만원을 넘어가고, 나중에 또 얼마까지 올라갈까 너무 고민이 되고. 와, 한 번 해줘야 이제 10,000원씩 모여서, 여기서 1,000원 정도 더 모아요. 일단, 그러면, 여기 뽑기 있네. 여러분들 많이 맞았네요. 뽑기, 제발 좋은 거! 야, 이거는 토끼인데 좀 이상하네? 뭐야? 19%잖아? 오케이. 일단 다음 지역 저기도 있으니까 저기에서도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맞는 줄 알았는데 이거 아니네. 친구야, 안녕. 난 해피라고 해. 자, 낀 건가? 있네요, 여기. 다 다시 채우고. 아, 여기 있네. <laughs> 뭐야, 있었잖아. 뾰, 마우스. 마우스. 22%짜리 똑같네. 17%짜리 나와주세요. 아, 또 마우스. 다음. 한 번 더! 뿅, 캣. 똑같은데? 확률. 제발 17%, 17%, 17%, 17%가 나와주는 힘! 그렇지! 17%가 나와주는 힘으로 17% 뽑을 거예요. 이 햄스터 같은 17%도 이번에 뽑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이번에! 아. <laughs> 캘게요, 일단. 이 친구. 아, 한 명만 끼울 수 있네? 머리를 이 친구로 바꾸고, 좋은 거가, 이건가? 나 좋은 거 나왔는데. 아, 이게 뭐죠? <laughs> 이게 뭐지? 아, 이거예요, 이거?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건 무슨 효과를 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일단 그림. 우와! 뭉크의 날개 아닙니까, 이거? 맞나? 일단, 우와. 와, 돈, 와. 우와, 이거 뭐냐, 이거? 우와, 겁나 많이 모입니다, 여러분들. 우와! <laughs> 끝장났다, 끝장났어. 한 번 할 때 2만원 모이면, 이거 분량 조절 잘못한 것 같은데요? 이거 너무 빨리 모여. 솔직히 지금 시간은 11분을 넘은 11분이 지금 넘고 있지만, 지금 이 정도면 지금, 옛날 우주선 시뮬레이터나 이런 건 비해서는, 우주선 시뮬레이터는 또 뭐라고 해야지? 마이드래곤 타이쿤 이런 거에 비해서는 아주 많이 <laughs> 모이고 있습니다. 우와, 우와, 진짜 많이 모인다, 근데. 우와, 이 한 면만 칠했는데 거의 지금 10,000원 주는 수준이에요. 우와, 라라라라. 뭐야, 벌써 5만원 됐어? 한 번만 더 하면 이거 거의 될 것 같은데.